노래 한 곡 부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알 수 없는 줄리 줄리.
응? 아, 내, 내 꿈의 둘리에게 그딴 더러운 이름을 붙이지 말라고.
네. 사실은 그래서 제가 아, 동화를 동화를 하나 그 준비를 하다가 아, 이게 제목은 이제 예, 새끼 공용 줄리라고.
네. 어? 또 동화를?
네.
그 뭐예요?
발음을 잘 하셔야 돼요.
어?
네.
새끼 공용 줄리라고. 공룡 아닙니다.
공,
새끼 공용
네.
네.
줄리.
줄리라고 이제 에, 그 아름다운 동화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헐.
내용이 삼십구 금이야. 어?
아, 저기 지금 삼십구 세 안 되신 분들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차마. 음.
야, 딱 걸렸네.
그러니까 어, 새끼.
휴.
뭐래, 니 사십이잖아.
한 살 차이로 딱 걸렸네.
그래서 그래서 차마 이걸 썼다가는 어, 우리 이름 없는 송 작가의 어떤 그 최후의 최후의 졸작이 되겠구나.
만으로는 또, 네. 네. 네.
어, 에로틱 소설가로 이게
와.
안 돼.
어, 전향하게 되는 계기가 생기, 생기겠구나. 그래서 어,
우리 이름 없는 송 작가님을 그렇게 무너뜨리지 말아요.
그래서 이제
예.
음.
다른 걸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음.
쥴리바바와 이십 인의 검사. 요건 좀 낫지 않을까요? 네. 네. 어, 지난 주말에 네, 이틀
어우, 어우.
아이고.
전이죠. 네, 모 어, 유튜브 사이트에서 어, 이제 원한 맺힌 우리의 증인, 네, 정재택 씨의 에, 그 검사 관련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육성으로 아, 그동안 이제 최은순 씨가 관리했다고 여겨지는 검사들 리스트를 쭉 불러줬어요.
음.
어, 그래갖고 이제 순서를 보니까 윤석열 씨는 이제 십삼 번이고, 어.
그러면 아까 새끼 공용 줄리에서 음. 앞에 숫자가 빠졌네. 이십 새끼 공용 줄리야?
오늘은 백 퍼센트 우리가 노딱이겠죠?
아, 오늘은 그냥 노딱인 걸로 하고, 네, 그냥 가기로 하겠습니다.
노딱을.
아무튼 그래서 이제 쥴리바바와 이십 인의 검사가, 아, 말하자면 확인이 됐습니다.
네. 네.
대충 언급된 사람이 그쪽 방송에서 얘기한, 네, 그쪽에 취조 보도된 내용들 한번 읊어드리면, 자, 어떻게 되죠?
네.
순서, 순서가?
양재택, 그러니까 검사 이름을 쭉 나열했어요. 일 번호, 번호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양재택, 홍기택, 이상용, 김준형, 한기식, 조남관, 신성식, 김한규, 이봉창, 정종화, 한금성, 이만흠, 열세 번째가 이제 윤석열.
그리고 그 후로도 열 명 더 있다라고 하는, 네, 육성 증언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을 그 면면을 살펴보니까요.
어떻게 다, 어.
어, 이게 뭐, 어, 그 당시에 이제 검찰 관련된 인사, 그 대단한 그 인사 얘기들도 했지만, 이게 이제 다 정권 실세, 뭐 청와대 비서실이나, 그러니까 박, 박근혜 비서 비서 역할 또는 그 안에 비선 조직뿐만 아니라 진짜 정권 실세에서 활약을 했던 대단한 검사들이에요.
네. 박근혜 뭐 저 무슨 네. 검사
사람들
와.
근데 이거 말고도 열 명 정도 더 있다고 정대택 씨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숫자가. 그러니까 십삼 번 이후에는 의미가 없지.
어?
예.
왜냐면 십삼 번하고 결혼을 했으니까.
네.
물론 결혼은 어, 그 뒤에 열 명이 있은 후에 한 거기 때문에 말하자면 번호가 이제 십삼 번으로 훅 끊겨져 있지만 그 이후로도 열 명이 더 있었다라고 하는 음, 보도가 있어요.
네.
왜냐면 이제 우리 정씨 아저씨, 정의로운 정씨 아저씨는 거짓말할 이유가 없고요.
네. 그렇죠.
애초부터 이제 아저씨다라고 얘기할 만큼 음. 개인적으로도 많이 이 이제 얘를 그 우리 이 새끼 공룡 줄리를 이제 봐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에, 이분의 얘기가 만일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분은 무고죄로 잡아 쳐넣으면 돼요.
와.
그리고 고소고발 안 하잖아.
네.
이 사람한테는 안 해요. 또 윤석열이 기자만 조지고 있어 지금.
어, 그러니까 윤석열이 이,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이제 그 엄청나게 에, 에, 자제력을 발휘하고 있는 거지.
어. 어. 그 말도 안 되는 게 예전에 한겨레 기자 고소했죠.
나중에 밝혀질 거라고.
이번에 엠비씨 기자가 경찰 사칭했다고 바로 고소했잖아요. 정대택 씨한테는 아무것도 안 해. 조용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시선을 바꿔야 될 게 뭐냐면요. 이게 그 어, 쥴리바바와 이십 인의 검사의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이십 인의 검사들을 전부 다 말하자면 핫바리로 봤다는 거야.
음. 음.
자신들의 어떤 사업적인 욕망, 그 사업적인 필요에 의한 도구로 봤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 자기들이 스폰을 하고 있다, 검사를. 그리고 우리가 이 검사를 청와대에 보낸다라는 얘기를 공경연하게 주변 사람들한테 하고 다녔다는 겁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이 스폰을 받고 있던 검사들 어느 하나도 최은순이나 아, 줄리한테 고압적이질 못했어요. 절절 기었다는 거야.
그거 다 해결해주고 있, 있었던 거잖아요, 문제들을.
네. 심지어 윤석열 같은 경우에도 줄리가 아, 일을 하면서 일을 하다 늦게 들어오면 자기가 김치찌개를 끓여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음. 아니, 그건 또 어디서 들으셨어요?
아, 이게 장모가 그렇게 육성으로 얘기 자랑을 했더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윤석열이 김치찌개를 끓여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같이 저녁을 먹고 이랬다 라는 얘기죠.
아, 술 안 좋아하시니까 뭐, 예.
응? 해장을 해드리려고.
뭐, 뭐, 예.
네. 왜냐하면 이분은 술 먹고 허튼 짓을 안 하시기 때문에, 바로 주무시기 때문에 해장을 해드리려고 김치찌개를 끓여놓고 기다렸다라고 하는 이런 자랑들을 했었다고 그래요.
네. 아이고.
그러면 얘네들은 이 검사들한테 이용당한 게 아니고요. 이 모녀가 검사들을 이용한 거예요. 무려 이십, 이십삼 명으로 추정되는 엄청난 숫자의 법무부에 관련된 사람들을 이용했고, 그 이용한 과정 중에도 말하자면 주도가 없어요.
그렇죠. 음.
윤석열이 이천으로 시작했는데 팔 년 만에 그 이억 칠천 판공비 좀 삥땅 친 거 말고는 부동산 하나를 안 나눠줬잖아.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몸통이 윤석열이 아니었다는 거지.
음.
그리고 이 몸통의 사이즈나 하고 있던 것들의 역할을 봤을 때 얘네들도 오리지널 자기 자본은 아니라는 거야.
어?
그러면 얘들은 뭐 말 그대로 바지 사장이고 앞에 얼굴 마담이고 뒤에 더 큰 뒷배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뒤에 막강한 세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정, 이 정대택 씨 얘기하는 그 논지가 뭐냐면, 자, 윤석열이라는 애를 소개를 할 때 지방에 한직에 내려가 있는데 검찰총장이 된다고 그때부터 자신 있게 얘기하더라는 거야.
어떡해?
어? 아니, 그, 그때 이미 한직으로 내려가서 여주지청장 하고 있다. 이 사람은 검찰총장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야. 물론 스님이 그랬다고 하는 얘기가 있지만 어찌 됐거나 얘기를 했고 그 얘기가 나중에 이루어져서 정말 깜짝 놀랬다라는 얘기도 했었고요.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국무가 될 것이다라는 얘기도 했, 했었다고 하잖아요.
아이고, 그거였구나.
그러면 이러한 프레는 일개에 백억 돌리는 사기범이 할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요.
음.
응? 그러니까 이거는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생각을 달리해야 돼. 지금 이 최은순을 비롯한 줄리는 이용당한 거예요. 그 뒤에서 얘네들을 이용해서 검사들을 쥐락펴락했던, 응? 이 줄리가 고유에 갖고 있는 남자들을 꼼짝 못하게 하는 기술, 어? 비제이에스, 이거를 활용, 브라질리안 주짓수예요, 여러분. 그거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만. 네.
비제이에스를 통해 가지고 휘어잡은 검사들을 이용해 갖고 실질적으로 최은순 모녀의 이익뿐만이 아니고 그보다도 더 큰 거를 도모하는 세력이 배후에 있었다고 봐야 되지 않냐는 거예요.
음. 그게 누굴까요?
그게?
음.
그게 뭐 누구겠어? 에스에스지? 지금 같으면?
아니, 그, 아니, 그런 게 있어?
음.
비제이에스 같은 게 실제 해요?
브라질리언 부, 주짓수라고 어, grappling, 이게 그라운드에서 무적인 기술이 있습니다.
어. 진짜, 아니, 그거 그냥 하는 얘기 아니에요?
아, 있어. 그러니까 배워봐, 그러면. 네.
헐.
일단 누우면 못 이겨, 주짓수한테는.
이게 뭐야?
자, 자, 이와 관련해서
어.
어.
지금 이제 또 다른 인물 하나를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돼요. 계속 나오고 있는 그, 어, 출입국 기록 사라진 부분.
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거든요.
음,
왜?
에, 분명히 같이 놀러 갔다 그랬어. 십 박 십일 일 동안.
양 검사가 얘기를 했죠.
어, 자기도 갔다 왔다 그랬고 돈도 자기가 낸 거 같다 그랬어.
어, 인정을 했어요. 네.
어, 왜 처갓집 안 자고 거기 갔어요?
근데 기록이 없어.
라고 하는 데는 대답을 안 했지만 <laughs> 내가 가기는 갔고 내가 공직자니까 돈도 내가 냈습니다 하는데 같이 따라갔다는 장모의 출입국 기록은, 출입국 기록은 있는데 그 시기에 아직도 어, 지금 그 김건희 씨 관련한 양재택 검사 관련한 이 기록은 사라지고 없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어, 김건희 씨.
근데 단순하게 요 시기의 기록뿐만 아니라 그 앞에 있는 시기까지 싹 없어졌어.
음. 네.
그러니까 이, 이게 한 오 년 이상을 이미 동거를 했고 해외여행을 상당히 자주 갔을 것으로 추정되는 시점이 이천구 년이거든요. 이천구 년에.
네. 근데 이천십이 년부터 기록이 있고 그 전에는 없어요. 아예 기록이.
그러니까 그 전에 분명히 댕겼는데 출입국 기록을 날려준 사람이 있다는 거지.
음.
그래서 이거를 날려준 사람으로 의심받는 사람이 현재 석동현 변호사라는 거예요.
음.
석동현 변호사는 어, 둘이 친구고, 그러니까 그 학교, 학교 동기이기도 하고 친구예요.
음.
지금 윤석열하고는. 그리고 양재택 검사의 후배이기도 하고, 어, 굉장히 이제 친밀한 관계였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이천구 년도에 법무부의 출입국 외국인 정책 본부장으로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허허.
실제 근무를 했었어. 검사 신분으로 파견 근무를 하고
어허.
아.
있었던 거란 말이지. 그 이 사람을, 이 사람을, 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게 국민의힘이 추천한 공수처장 후보이기도 하고요.
헐.
그 다음에 세월호 특조위 활동 방해도 있었고, 예, 그리고 엘씨티 관련해가지고 엘씨티 이 뇌물 받고 이거 봐준 어떤 그 담당으로도 얘기가 있는 사람이 석동현이에요.
아, 이 사람이구나. 음.
우리가 이런 사람을 한바탕 공수처장을 뽑을 뻔한 거야.
세상에.
그래서 이 사람이 실제 그 근무할 당시에 이천구 년부터 그 앞전번 기록은 다 날아갔어. 김명신이고 뭐, 뭐 저기고 양, 양재택이고.
음. 양재.
그리고 그 이후에 기록이 남아있다는 얘기는 이 사람이 없앴을 개연성이 굉장히 농후하다는 거지. 이건
음.
잠깐만.
엄청 큰 범죄예요.
에스에스가 뒷배로 있는데 윤석열이 김종인의 손을 안 잡은 건 뭐야?
음. 얘기했잖아. 관상을 보니 쟤는 틀렸다고.
아, 그래서
그렇지. 포기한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 앞에 쓰는 페이스메이커로 쓰려고 한 거야.
응.
삼성의 입장에서는.
음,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진행하는 데서 이제 걸리기 시작한 게 아크로, 그 아크로비스타 그 설정 위에다가 칠억 전세금 얹어준 거 이거기 때문에 이 분을, 이 부분을 끊기 위해서 지금 경향신문 기자를 거의 사실상 보직 해임, 편집자, 편집지위로 지금 내려보내놓고 강진구 기자를 탄압하고 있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 정황이라는 거지.
강진구 기자. 네. 음.
그리고 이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장모의 어떤 위증 혐의를 사실상 어, 전혀 상관없이 구해낸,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지난 시간에 얘기한 거 누구죠?
음?
아, 조남관, 아, 조남관 법무부 어, 전 차장 같은 경우, 어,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인 공수처 조사나 감찰 조사가 전면으로 들어가야 될 상황인 거예요.
어. 음. 음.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안 떠들어. 뭐 언론은 안 떠들 수 있겠지만 민주당에서라도 이 부분을 강하게 어필하고 떠들 수 있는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왜 이런 소스를 놓고 조용히 참는지 모르겠어요.
음.
저 뭐 댓글, 저 악플 댓글 엄청 지웠거든요, 주말 내내.
네.
어, 뭐 신변 잡기 갖고 이런 거 하냐, 니들은 무슨 뭐 이런 걸로 사람 끌라고 뭐 파리하느냐, 어, 얘기가 더럽다, 꼭 이런 얘기 해야 되느냐, 뭐 이런 걸 쓰는 애, 쓰고 가, 가는 사람들은 많은데 대부분 아이디가 영어야, 이씨.
음. 음.
어?
어.
근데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거를 언론에서 닫기 위한 고도의 이제 음, 또 하나의 무시 전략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음, 이달만큼은 쥴리바바와 이십 인의 검사 얘기지, 새끼공룡 줄리에 대한 얘기를 꾸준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왜 그럼 뭐 어? 부인에 대한 거 갖고 왜 윤석열을 검증하려 하는, 부인이 아니고요. 사실상 윤석열의 주인이라고 봐야 돼요. 이 정도 되면.
그렇죠.
어?
그 검사 지위를 이용해서 그 모녀의 사건을 다 덮어준 거잖아요. 지금 검사 한 명만이 아니에요, 지금.
이게 뭐 애정이라든지 뭐 이런 게 아니라 이거 조건부였던 거예요.
어. 어. 그렇죠.
이미 애초에 접촉을 했을 때 내가 너를 검찰총장 만들어주고 청와대 보내주고 다 해줄 테니까 너는 나를 위해서 모든 걸 해. 모든 걸 덮어 라고 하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법 집행을 나중에 이거 감찰 걸리고 정권이 바뀌고 제대로 된 어? 법무부 장관이나 총장이 나왔고 이거 팠으면 이거 파면 이건 뭐 해임도 아니고 그냥 바로 모가지 잘릴 사안들이에요. 법을 지들 맘대로 주물럭주물럭 했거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건 뭐냐?
그러니까.
애착아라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야.
그렇죠.
어?
말이 안 되죠, 시작부터. 아니, 피의자가 검사한테 그 검사 가족한테 돈을 주고 이게 이게 그냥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와.
이게 만약에 검사한테 만약에 조국 전 장관의 뭐 부인이 검사 쪽 부인한테 돈을 줬다. 어떡할 건데?
끝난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그리고 그 피의자하고 동거를 하다가 결혼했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징계를 받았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피의자를 검사가 봐준 거, 꼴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얘기 핵심은 그거예요. 그 윤석열한테 휘둘린 가난하고 불쌍한 소녀가 아니다.
말이 안 돼. 아무것도 말이 안 돼. 음.
어? 어, 그냥 그 빙하 타고 내려와서 고아로 살고 있는 새끼 공룡 줄리가 아니고 초능력을 가지고 사실상 어?
음. 아,
지금 있는 대한민국을 쥐락펴락 하려고 들었던 주범들이라는 거야.
그렇죠.
어?
법을 지금 마음대로 갖고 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피해자가 아니라 이제는 윤석열을 종범이라는 개념 하에서 도대체 이 모녀가 얼마나 많은 검사들과 법조계와 그리고 어, 우리나라 정치와 사법에 농단을 부렸는지 이걸 알아야 되는데 세상에 세상에 에?
음.
삼 년 받은 그 초심, 초, 그 요양병원, 요양병원 관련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항고를 포기를 했어요.
요양급여. 예. 항소 포기했습니다, 검찰이.
예. 요대로 끝나는 거예요. 이십삼억, 이십이억 구천을 해먹고 추징금 한 푼을 안 내고 삼 년 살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음. 야, 진짜
아마 이것도 좀 살다 보면 병보석을 할지 형집행 정지를 때릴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빠져나올지 모르는데
백 퍼센트 아프다고 휠체어 타고 나온다.
음, 이런 방식으로 해갖고 더 이상의 법적 진행이 못 되게끔 여기서, 여기서 지금 꼬리를 자르고 있는 거야.
어. 병원에 간다. 어. 덮으려고 하는 거야, 이걸로. 어.
이대로 끝나면 안 된다니까.
야, 그리고 검찰이 어떻게 이거를 포, 포기를 하냐? 참.
자, 우리는 이제 앞으로 평상시에 에, 윤석열의 도망가요. 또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알 수 없는 줄리 줄리 이 노래를 우리가 읊조리고 다녀야 됩니다.
알 수 없는 줄리, 줄리.
서동요처럼.
네.
네, 좀 월요일 아침에 에, 하기에는 매우 부적절한 내용이 있었습니다만 아, 노딱을 각오하더라도 할 얘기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참.
어, 우리가 뭐 언제 뭐 도덕적인 얘기하고 뭐 이상적인 얘기만 하려고 우리가 편파 방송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죠?
네, 주짓수 학원 등록하지 마시고요. 네, 그 어, 줄리의 초능력은 외계인이 심어줬다는 거 만화 원작에서도 나오지 않습니까?
코로나니까. 네.
네, 호이호이 여러분들이 계속 뇌리에 가지고 이 부분이 해결될 때까지 끝까지 저희는 이와 관련된 얘기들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이호이. 어. 그러고 보니까 둘리도 만화에서 엄마 찾아가잖아요.
그렇지.
<laughs> 그러면 이분도 엄마를 찾아서 계속 뭔가 하실 것 같다. 그런 느낌 좀 드네요. 네.
아, 외로운 줄리는 귀여운 새끼 공용.
귀여운.
네, 에, 가사를 음미하시면서, 네, 에, 아,
네. 네.
그러지 마요.
끊임없이 대, 끄.
하여튼
우리 둘리가 오염됐어.
아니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지금 윤석열이 하는 말 자체가 다 약간 무식한 말들이잖아요.
어떡해.
그러니까 지금 뭐 대선 후보가 할 수 있는 말들이 아니고 보면은 저쪽에 무슨 태극기 집회하는 사람들 얘기만 모아가지고 자기가 하는데 그걸 또 언론이 비판하고 이렇게 하니까 좀 조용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주말 사이에 윤석열 쏙 들어갔어. 장모 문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사실은 더 지지율 깎아먹는 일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뭐랄까 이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까미 안 되는 걸 모를까?
아휴,
주변 사람들이 모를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무리하게 계속 지금 뭐 예비 후보까지 등록을 한다고 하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뭐 지금 입장에서는 끝까지 가야 돼요.
국민의힘에 안 들어가고. 음. 그러니까.
멈추면 바로 구속이야 이제.
그러니까.
어? 이미
그래서 가서 자기가 대통령이 돼서 이걸 다 엎어버려야 돼.
그렇지.
그거밖에는 사실은 어 자기가 되는 거 말고는 다른 걸 찾을 수가 없어요.
모든 거를 덮을 수밖에 없어.
누가 남이 해줘가지고 그게 안 돼, 그거는.
그리고 이제 준석이도 어, 스폰서를 찾았기 때문에 전략을 바꿨습니다.
어.
어, 친일, 친일 정책, 친일 발언으로 이걸 이제 돌려놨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얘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네.
자, 아, 여기까지가 아, 죄송스럽지만 아, 대나무 숲이었고, 왜냐면 아무 데서도 얘기를 안 해주니까 송 작가는 꼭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
네. 네.
문화나 미안해. 귀를 더럽히기 해서.
아휴, 애, 애들, 애들이 알까
네, 월요일 아침부터 많이 힘든 얘기야.
근데 이거는 대통령 선거를 나온 사람이 그 윤석열이고, 그 다음에 줄리 인터뷰를 한 사람이 줄리기 때문에 이거는
무섭네요, 진짜. 아유.
그리고
공, 공론화 해야 됩니다.
들어가시면은 이 선글라스 가격이 나와 있어요. 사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십이만 팔천 원짜리를 저희가 지금 싸게 팔고 있는 거거든요.
어디 가서 소문나면 안 되는 가격인 거고요.
음.
네.
모델분이 직접 착용을 한 어, 나비드라는 어, 선글라스 제품이고요.
저는 얼굴에 단점이 많은 사람이잖아요. 특히 얼굴형 동그랗습니다. 게다가 광대 겁나 튀어나와 있어요. 어제 제가 이 선글라스 보면서 딱 그 생각했어요. 어? 이거는 되게 괜찮다. 일단 가벼워요. 되게 가볍고 딱 꼈을 때 여러분 어때요?
제로 화면이랑 자꾸 바꿔줘.
저는 이 선글라스 사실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요건 어때요? 음. 요거, 요거 되게 발랄하고 약간 럭셔리해 보이고 괜-, 어, 저 예전에 뭔 모를 때, 선글라스라는 걸 모를 때, 어, 길거리 가다가 자판에서 만 원짜리 샀어요. 아, 눈이 너무 피곤해요. 눈, 선글라스는 외적으로 디자인도 예뻐야 되지만 무엇보다 사실 중요한 거는 요 안경 알이에요. 이걸 끼고 있을 때 피곤해, 피곤해지면 안 되는데, 예, 요거는 그런 저급한 선글라스가 결코 아니라는 거.
일도
지금 저희 송작가TV 몰에서만 갑자기 반짝 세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 물, 예, 한정판이어서 요거 다 수량 다 떨어지면은 이제 솔드 아웃 되는 거예요.
한정판입니다.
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쥴리바바와 이십 인의 검사와 새끼공룡 줄리 얘기는 시리즈로 여러분을 계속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이 참. 네. 네.
아이고, 그럼 이십 세기가 아니고 삼십 세기 공용 줄리야?
예, 이십삼 세기까지는 지금 정대택 씨가 얘기를 했는데,
네.
아, 이십삼 세기 공용 줄리야?
예, 예, 비검사가 있어요. 비검사. 아, 범수 아저씨를 비롯해가지고 아, 의사분도 계시고, 아, 의사분이 너무 불쌍해 지금
아, 아우,
뭐 많아.
생각해보면.
예.
많아요. 일반 직업군들도.
많아요.
근데
그리고 우리를 우리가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또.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찾아야 돼 우리가.
어.
그래서 우리도 그런 증인들을 한 번씩 모시고 얘기를 들어가면서 어, 우리도 진짜 아, 뼈 끝까지 예, 저 압수수색을 안 해주니까 우리가 자체적으로 수색을 해갖고 어, 끝까지 탈탈 털어버리겠다라는 각오로 어,
네.
와,
우리도 이제 편파방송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어, 저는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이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네.
근데 이런 일들을 벌이고 살았는데 저렇게 뻔뻔하게 나오는구나.
왜냐면 이런 일을 벌이고도 계속 살아남아가지고 결국 경찰청장까지 되고 그다음에 대선 유력 주자까지 돼버렸으니까 자기네들은 이거를 잘못이라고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와,
어.
지금 그 복사하기에 대해서도 어,
아, 복사.
어.
복사하기에 대해서도 네, 복사하기에 대한 국민대의 어떤 반응도 전혀 없잖아.
박사 아니고 복사. 응.
국민대 내부에서도 없고 이와 관련돼 갖고 이걸 검증할, 검증하려고 하는 사람도 없고, 심지어 윤석열도 자기 논문에 대해서 공개를 안 하겠다 지금 이러고 어, 어, 비공개를 걸어놓고 있어.
예, 공개 비공개 걸어놨어요. 자기 논문.
아니 <laughs> 논문을 왜 비공개를 걸지? 저도 복사했다는 얘기 아니겠어? 간접적으로.
어.
그래서 어, 줄리도 이제 고졸로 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